대기오염 규제에 대응하기 위한 그린 모빌리티 개발, 그 중에서도 연료전지와 수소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폭스바겐이 이천이십육 년에 마지막 세대의 내연기관을 생산을 하고 이천사십 년에는 판매조차 하지 않겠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우리 정부도 그린 모빌리티의 보급에 대한 발표를 하였습니다. 전기차와 수소차 등 그린 모빌리티 보급을 확대하겠다라고 밝혔는데요. 왜 전기차가 아니고 수소차인가? 먼저 무게에 따른 우수한 연료 효율이 되겠습니다. 같은 사십 톤 트럭을 기준으로 동일한 거리를 주행을 한다라고 가정했을 때요. 디젤 칠 점 오 톤, 배터리는 십 톤에 가까운 무게를 적재하고 일을 해야 합니다. 수소 연료전지로 전환을 하게 되면 칠 톤 정도의 무게만 가지고도 배터리와 디젤이 주행할 수 있는 거리만큼의 효율을 갖게 되는 거죠. 그리고 생산 과정에서 탄소 발자국이 굉장히 적어서 기후 중립성이 만족이 된다는 내용입니다. 수소 연료전지의 연료는 수소와 공기 두 가지인데요. 반응에서 나오는 생성물은 순수한 물이 나오기 때문에 생산 과정에서의 온실가스를 발생시키는 요소가 거의 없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그리고 자동차에만 적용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기차, 항공기, 선박까지도 연료전지 시스템을 도입하는 추세입니다. 이러한 응용성 그리고 확장성 때문에 연료전지에 대한 개발이 많이 추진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내연기관 대비 이십오 퍼센트 정도 높은 연료 효율을 가지고 있고, 그렇게 만들어진 에너지원, 즉 수소를 유용하게 저장하고 또 이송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수소 가스를 생산하기 위한 기술 성숙도도 많이 갖춰져 있고요. 국가적 차원의 인프라 구축도 추진이 되고 있기 때문에 수소차에 대한 로드맵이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수소차 하면 가장 걱정하셨던 부분이 이 안전에 대한 부분인데요. 오히려 배터리가 화재를 일으키는 것보다 안전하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수소 원자가 공기보다 열네 배 정도 가벼워서 탱크를 빠져나올 때 굉장히 빠르게 휘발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연소가 어렵다고 합니다. 똑같이 폭발 실험을 했을 때 휘발유차의 경우는 일 분 후에는 차 전체가 전소하고 있는 반면에 수소차는 수소가스가 탱크에서 빠져나오는 속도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화염 자체가 오히려 점점 줄어들고 있는 모양입니다.